우와, 아, 이렇게 잡는 거야. 어, 수박! 아!
우와!
추면 되겠다, 대충.
가자고.
가자. 가마솥은 물에 뜰까요, 안 뜰까요?
두둔.
우리 내기했습니다, 내기.
자, 만원빵 하자, 연구 뭐.
아, 만약에 이거 뜬다? 그러면은 뽀뽀해줄게.
형이 뭐 줄 건데? 괜찮아 해줄게, 형. 자.
당연히 뜨지. 그게 왜 안 떠, 이 사람아.
그래?
완전 쿵 가면 뜰걸, 아마?
그래, 가면 그게.
그 공간 있잖아요.
자, 이거 씻어야 돼. 되게 원시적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친환경적이고 굉장히 건강에 좋습니다.
어.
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졸라 힘드네. 북한에서 이렇게 했는데?
그래서 나는 몰라, 나는.
하긴 했는데 이렇게?
난 그 이상한 소리 계속 하기 때문에 난 동의를 안 하고 있잖아.
아, 형 아는 게 맞아.
깔끔스 철수 세매를 한 번만 싹 들고 내면 되겠다.
이거를 까만 색깔 다 벗겨져도 상관없는 거지.
상관없어. 딱 좋아.
어.
딱 좋네, 딱 좋네. 됐다. 저희는 어렸을 때 라이터가 없었죠.
응.
그래서 어른들한테 가서 담배불을 얻어오죠.
<laughs> 어디죠?
첫 번째 아저씨, 이 아저씨입니다.
예, 첫 번째 아저씨. 예, 자.
아저씨 담배불 좀 주실 수 있나요?
야, 가라, 저기. <laughs> 야, 아예 여기.
담배불 좀 주세요. 아저씨 담배불 좀 주세요.
조그만 새끼 어른 앞에서 담배 불, 담배 불. 가 임마.
담배 때 말하는 게.
딱히 여러분, 그러면은 불을 못 붙입니다. <laughs>
에, 불쌍해서 준다. 자,
감사합니다. 아니야, 돌아서 딱 붙이지 우리는.
아, 돌아서 보죠.
그렇죠.
어. 그래.
딱 이렇게
좀 돌아서 임마.
어.
자 하고, 자 감사합니다 이러고 이제 여기서 이제부터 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 음. 음. 뭐.
야, 숯 하나, 숯 하나.
이래 되는 거야? 야, 멋있다.
야, 종이!
조그만 생겨났네.
됐다.
그러네.
난 종이, 종이.
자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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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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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시간이 생명이야. 아, 죽지 마, 죽지 마.
바짝 마른 나무 해야 되는데, 아.
좀 더 물어. 울지 마, 왜 울고 그래?
북한에는 가랑잎이 있었거든요. 가랑잎이 여기 없어.
나무 맨 그쪽으로 해야 돼.
됐어.
오, 붙었다.
봤죠? 저의 눈물과 저의 불과 저의 의지와. 아!
멋있다. 야, 이게 되네.
따가 해야 되는데 닥지를 못하겠다. 저 사람들.
어?
닥지를.
일단 반말을 좀 기름 다 겨울로 해야 되겠네.
북한 남자들은 이런 나무도 이렇게 자르지 않아요. 그냥 이렇게 하지.
아, 진짜
야.
아.
치워 빨리.
<laughs>
어디가 다 허세를 뭐 어디 이상한 허세를 배워가지고.
나봐.
북한 남자들 다 그런 건 아니다.
야, 이쪽 와야 돼.
<laughs> 확실하게 찍고 넘어가자.
원래 이게 중심이 맞아요, 중심.
자, 북한 남자의 매력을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. 북한 남자들은 이런 나무를 이거 떼야 되겠죠?
이야.
그럼 이제 어떻게 도끼도 없이 어떻게 포개냐? 북한 남자들 이렇게 사는 거예요. 아! 맞죠? 소리 맞죠? 아! 아! 안 아파요. 조금 아플 수 있어요. 근데 오래만 해도 그러는데.
몰라, 같은 사람 방식 따라가지고.
이러니까 남자들이 여자들이 포기가지 남자들이 포기가는 게 아니야. 이게 북한 남자들이에요.
왜 마늘 안 부수고 와요? 어? 왜 마늘 안 자르고 오냐고요?
어? 손이 아파. <laughs>
마늘 자르고 오세요.
손이 아파. 이거 봐봐. 아파.
허세라 허세는 다 버리고. 형, 이럴 때 화력이 세야 되는데. 기름 칠했을 때.
오.
이게 다 놓쳤다.
자, 북한에서는 감자 깎을 때, 어?
응.
이렇게 깎으면 살이 많이 뜯어진다고, 어?
어.
이렇게, 이런 식으로. 그럼 얘 껍질이 봐라. 완전히 얇잖아.
응.
요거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면 다 된다.
고추 나중에 하면 안 돼?
아, 닦아야 돼, 고추. 이게 고추를 쎄. 멋있어, 이게.
북한에서 이러고 먹고 살았나?
북한에서 온 거 아니지?
어?
나 북한 사람이 형처럼 매운 걸 먹는 것도 처음 봤어.
네, 조선족입니다.
고기 한 마리. 잘 나오는 거 맞지?
그냥 손으로.
응.
오빠 거기 언제 되지? 다 됐나?
다 됐어.
이제 됐어, 이제. 가마솥.
근데 이 칼치는 배를 안 딴다.
응.
이거 북한식에는 배를 안 따잖아, 칼치.
남자답게 쫙 이렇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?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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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오케이.
딱 남자처럼 이렇게 탁 넣는 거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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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하우, 하우.
그다음에 이제 탁. 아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남자답게 탁 이렇게 해서, 탁 이렇게 해서.
아, 손 달아, 눈치 손 까매까매가지고.
탁. 이렇게.
진짜. 적당히 허세, 적당히 물으라 했지. 자, 빨리 고기 다 타니까.
아, 이렇게.
쌀도 빨리, 형, 쌀도 빨리 가져와야 돼, 쌀.
일단 물 넣어라, 물. 됐어? 넣어도 돼?
어.
물도 남자답게?
아, 하지마, 이 X야!
<laughs> 남자답게 이렇게 타.
됐어, 됐어, 됐어. 그거를 씻어.
그냥 넣자, 쌀. 남자 쌀은 괜찮아.
아니, 한 번에 씻어야지, 그래도.
어떻게 씻어?
저 통다리다, 그냥.
야생.
테이블에 다 이게 따로 좋다고.
그 물 마요. 저래.
자, 물이 대단한 것 같아. 돈으로 사가지고 물을 여기다 넣고 증발시켜. <laughs> 진짜 남조선 자본주의 대단하다 진짜. 우리는 강물 폈어야 되나.
드디어 김 나기 시작해.
야, 김 나온다. 넘친다, 넘친다.
야, 이거 죽에 비싸네. 나 죽이라서 넘친다, 이거.
어.
뭐 뜨거워 어떻게 들어? 제가 뭐 없니?
<laughs> 넘친다.
<laughs>
야, 돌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. <laughs> 손에 이렇게 해가지고 딱 깨어가지고.
진짜. 야, 걔 주걱 어디가 주걱.
야, 뭐 설렁탕 이거. 야, 잘 되겠다. 맛있겠다. 야, 그래도 고기 많다, 야. <laughs> 적으니까.
보글보글 끝나?
어. 고기야, 된장가.
오, 냄새 죽인다. 사실 굶었는데 무슨 냄새가 안 들어.
그래, 죽이니까 더 맛있을 거야.
야, 형 이렇게 해야 이제 늑대 맛을 느낄 수 있는 거야.
그렇지.
형, 나무 공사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? 어? 나무 공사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.
또 갔다 와.
뭐 버티기 못해 들어가는 거야?
어?
어? 빨리 공사 갔다 와야 돼. 이게 난리 같은데?
금방 해가지고 와요. 먼저 갈게요. 북한에서 나무를 이렇게 안 해요. 다시 굵은 나무를 하지. 되게 에? 없어 보인다고 이런 까치둥지 같이 들고 온다고 뭘 하지 마세요.
그래, 아.
굉장히 재밌어 보이죠? 정작 해보면 힘들어요. 먹고 사는 거 이렇게 먹고 살아야 되나. 우리 북한에서 이렇게 살았는데 이게 에? 어떻게 가능했는지 모르겠어요. 너무 자본주의화 됐어요 저희가 지금.
야, 북한 좀 한번 보여줘요, 빨리.
자본주의 황색 바람이 들어갔고 저희가 지금
철립할 때 이렇게 한다라는 거 이제 춤만 살짝만 보여줘요.
살짝?
어, 보여줘요.
힘만.
오, 예! 해요. 그.
자, 식사 시간.
아. 자, 그거 빼. <laughs> 자.
한 번 더.
알았어, 알았어. 아.
아, 고기 뼈가 씹혀. 아.
북한 사람들 여기 이거면은 둘이서 다 먹을걸?
<laughs> 오늘 문제 맞아.
진짜 적당히 해야지 진짜. 형 그러다 모든 매 망한다 이제.
저희 지금 돌발 상황 어두워지고 있고 빨리 지금 집에도 날새 외동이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죽이 너무 뜨거워요. 뜨거워서 이거 빨리 먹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저희가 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 빨리! 가마솥 들어! 자, 간다.
그래. 한번 씻고 가자.
뜨겠지? 뜨겠지?